잠에 덜 깬 채로 인사드립니다. 이거 살리러 갑니다. 제가 이거를 마지막으로 탄 게 캠핑 때 타고 배달하고, 그래서 겨울 때 12월 최소 3개월 시동을 안 켰는데 켜지겠죠? 제가 볼 땐 지금 오늘 올라갈 컨텐츠 이름이 이거 살리기인데 허무할 정도로 빠르게 시동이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자, 이거가 있습니다. 키 어디 놔뒀더라? 분명 여기 놔뒀는데 변수가 생기는데. 키 없는데. 왜? 토리야, 이거 키가 없다. 이거 키가 왜 이렇게 질질 짜? 응? 분명히 여기 넣어놨는데. 아니, 이런 것도 안 훔쳐가면서 키를 훔쳐갔다고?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건가? 아니, 키를 왜 훔쳐갔지? 키를 훔쳐갔으면 바이크를 훔쳐가지 왜 키만 훔쳐갔지?
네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.
예, 사장님, 혹시 그 스쿠터 잃어버린 차키도 그 복사 되나요?
아, 저희가 오토바이 키는 하지 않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
50cc 계량 코디.
예. 예.
키가 없으신 거예요?
네.
용인시 저는 평택이라 거기까지 가면 한 13만 원 나와요.
13만 원이요? 키 만들어지는 것까지 포함인가요? 예, 요거 가능할까요?
몇 년도에 저기 나온 차예요?
아, 요거요? 일단 센터에도 help를 쳐놨는데 거기에서도 좀 답이 오면은 기다려보고, 아니면은 12만원. 12만원. 시동이 안 걸릴지도 모르는데 키를 바꾼다고? 요즘 바깥 구경에 빠져있는 톨입니다. 재밌나봐요, 여기가. 이렇게 여기서 슉 올라와가지고 구경합니다. 어이씨고. 왜?
코디 조지고 올게. 작전을 바꿨습니다. 일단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상한 이 키와 요 일자 드라이버, 작전이 뭔지 조금 예상이 됩니까? 키 박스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12,000원이에요. 그래서 키 박스를 바꾸는데 문제는 이 시트. 지금 어떻게 뭐 요거를 이렇게 살린다 쳐요. 문제는 여기입니다. 여기에 있는 이 키를 여는 게 문제인데, 이걸 열어야 이 시트를 열고 2T니까 기름을 먹일 수 있거든요. 엔진 오일. 자, 뭐 어떻게든 요거를 연다 생각을 하고 열리지 않겠습니까? 어떻게 하면? 어? 예? 뭐죠 이거? 이거 이 키는 <laughs> 아니 이 키는 무슨 키지? 그치, 안 들어가야 정상인데 이게. <laughs> 오케이, 키 박스는 <laughs> 바꾸면 됩니다. <laughs> 이게 왜 이래? 이게 왜 이래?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잘 들어가? 이거는 안 돌아가거든요 분명히. 근데 어? 또 안 된다. 어? <laughs> 이게 왜 이래? 이게 왜 이래? <laughs> 개웃기네 이거. 이 키가 옛날 사무실 뭐 무슨 키인데 이거. 자, 이제 그러면은 카울 뜯어가지고 앞쪽 키 박스만 바꾸고 이 코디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꾸는 김에 여기 경적 스위치 아시죠? 한번 누르면 돌아오지 않다 뿅 했던 그 스위치랑 이 점화 스위치도 좀 접촉이 불량했는데 요거까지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갑자기 퇴사원 컨텐츠가 되는데 바이크 정비는 내가 먼저 시작했다. 여러분들, 부품이 도착했습니다. 이게 키 스위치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잭만 바꾸면은 되는 구조고요. 그 다음에 키 스위치, 경적 스위치. 근데 이게 왠지 이 키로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안 되겠죠? 이게 되면은 이게 키 스위치가 있는 게 의미가 없잖아.
어? <laughs> 뭐야 이거? 야, 키가 돌아가네. <laughs> 씨. 자, 여러 번 해서 <laughs> 시동 걸어보자. 뭐 말이 돼 이게? 아, 이거 살아날까? <laughs> 이게 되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와, 어이가 없다. 이 키가 이게 돌아가네 이렇게. 와, 이게 되네. 이렇게 돌아갔어. 야, 돌아가. 이러면 돌아가. <laughs> 야, 이거 금방 돌리는데? 봐봐. 야. <laughs> 해도 교체를 합시다. 드라이버 몇 개면 금방 끝나요. 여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요런 구조입니다. 요 구조인데 요거를 제가 빼고 어떤 구조냐? 저 어떻게 체결되어 있는 거야? 이렇게인데 드라이버 두 개가 필요하죠? 저걸 어떻게 뺐을까? 드라이버가 들어갈 수 없는 구조인데 지금 보면은 여기 이쪽 부분에 드라이버가 있는데 드라이버를 접근을 잘 못하게끔 이렇게 이제 힘들게 해놨어요. 이렇게 된 이상 바깥에 일단 빼자. 바깥에 일단 빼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. <laughs> 오케이. 이게 요거 감성이지. 어떻게 할 건지 보여요?
바로 이렇게 뺐습니다. 좀 보기 흉하지만 <laughs> 이렇게 요거 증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눌렀다가 빠지지가 않아. 뭐 힘만 주면 또 빠져. 제대로 씨, 뭐 제대로 고정돼 있는 게 없노 이거. 말 안 듣던 이 두 개의 버튼을 빼고 짱짱한 버튼으로 바꿔줬습니다. 짠. 아, 좋구요. 아, 좋구요. 자, 이거 재탄생 과연 이거로 뭘 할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기분 좋네요. 이거의 인생은 끝나지 않았다. 죽으려고 발버둥 치고 키를 누가 훔쳐갔는지 지가 아니면 딴 데 던지고 자살을 하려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또 살려서 <laughs> 연명했다. 이제 가려고 하는 애를 내가 붙잡고 막 계속 쥐어 살리는 것 같은데 뭐 어쩌겠어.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. 여기 구멍을 뚫어서 이런 거 많이 해봤거든요. 금방입니다 이거. 아, 이런 방법이 또 있지. 드라이브 나사를 이용해서 구멍 뚫었죠? 자, 이제 넓혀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귀엽네. 그래도 기분은 좋다.